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폰타나 전복 and 치즈 크림 리조또 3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크림과 풍성한 전복, 치즈의 환상적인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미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맛있는 더미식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2인분 넉넉한 양으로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끓여 먹을 수 있어요. 깊고 풍성한 맛으로 밥상의 행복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코야 와카메 오뎅탕 밀키트로 간편하게 맛있는 국을 즐겨보세요. 신선한 재료와 풍부한 맛으로 든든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든든한 한 끼. 일빵빵 전투식량 비빔밥 라면밥 10개 세트. 간편하게 끓여 든든함을 채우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얼큰하고 시원한 김치콩나물국 더미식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350g 2개 세트를 12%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국, 이제 고민 없이 바로.